예, 그죠? 자, 여러분들 많이 또 사랑해 주시고, 자, 우리 앞전에서 우리 오만원 품바와 함께, 예, 저희들 또, 어, 좀시, 잠시나마 좀 보내드리고, 바로 계속 우리 한일 품바와 함께 자, 즐거운 시간 함께 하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면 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나오세요. 음.
안녕하세요. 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한잔 하고 싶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나는 여러분이 좋아요. 여러분들도 저를 좋아해 주세요. 박수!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아, 나 경찰 아저씨가 좋아. 나 뭐라 안 했으면 좋겠어. 야단치려고 왔는가 봐. 내가 목청이 좀 컸나 봐. 목청 작게 하는 걸로다가 줄어서 좀. 어, 그래, 나 경찰 아저씨 나 잡으러 왔나 봐. 그치, 나 쬐끄맣게 소리 줄거. 소리 쬐끄맣게. 왜냐면 경찰 아저씨가 잡아가면 우리 엄마 또 혼나. 우리 엄마가 아저씨 오면 무서워해라 했다. 그치? 그래갖고 이왕, 응? 어, 조그맣게 하면 돼. 아이, 여기 뭐지, 토요일 아까 우리가 난타를 좀 크게 쳤어. 어, 그래갖고 주말에 잠자는 사람들이 좀 조용히 해야 원래. 왜냐면 일주일 내도록 일했는데 주말에 좀 쉴라 하니까 이거 뭐 그지들이 시끄럽게 하니까는 속상하지. 그러니까 죄송해요. 찌끄맣게 얘기할게요. 소리 줄고 작게 하는 걸로 가자. 작은 거, 우리 아주 작은 걸로다가 가자. 아주 작은 거 고요한 거 한 곡 할까? 그래, 왜냐면 더운데 자꾸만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힘들어. 어, 업무상 안 올 수도 없고 얼마나 힘들어. 그래 번거롭지 않게 좀 잔잔한 걸로다가 하자. 잔잔한 거. 요즘 요즘 유행하는 거 괜찮, 괜찮. 야야, 이왕이면 금방 부른 게 이장희의 사람이 좋다거든. 그러면 이장희의 괜찮아요라는 노래가 있다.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우리 괜찮아요. 우리 별일 없어요. 여기 내가 충청도에서 괜찮아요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어, 괜찮아요. 어, 우리 조용히 할게요. 그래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서로 좀 양보하면서 살아요. 괜찮아요. 자, 괜찮아요로 다 갑시다. 어, 여자만 누르세요. 아, 여자만 누르면 안 되나? 너무 크게 나가나 내가? 장키 내빌냐? 아, 작게 할게, 작게. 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지워지지 않는 사랑, 내가 가진 슬픔을 잠재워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 가끔은 가슴에 눈물이 흘러도 채워지지 않는 사랑, 내가 가진 슬픔을 잊게 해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 괜찮아요. 거기 그렇게 서 있어만 준다면 괜찮아요. 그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내게 남겨진 그 눈빛으로 내일을 살아갈게요. 행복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 음악 작게 할 테니까 소리를 크게 질러. 소리를 크게 지르라고. 박수를 크게 치고 말이야. 어, 잘한다. 내 춤도 잘 춘다, 나 이런 음악에. 가끔은 가슴에 눈물이 흘러도 채워지지 않는 사랑, 내가 가진 슬픔을 잊게 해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 괜찮아요. 거기 그렇게 서 있어만 준다면 괜찮아요. 거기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내게 남겨진 그 눈빛으로 내일이 살아갈게요. 행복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
괜찮아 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 내 소리 줄고도 노래 잘하거든? 내가 있잖아, 소리 줄고도 엄청나게 잘하거든. 내가 하루 종일 요런 것만 하라 해봐라. 내 더 잘하거든. 내 허영란의 날개 이런 거 신청해도 잘하고, 내가 막 두들기고 이런 것도 잘하지만은 이런 것도 잘이야. 괜찮아? 우리 오늘 분위기 바꿔서 이런 분위기로다가 하고 좀 이따가 하늘이가 나와서 Touch by Touch 이런 거 하라려고 나 경찰 아저씨 안 올 때, 그치? 어. 베스킨라빈. 에? 머리야. 왜 끊었어? 아이 괜찮아. 아저씨들 다 자기 직업이요. 어, 괜찮아. 내가 뭐래. 아저씨들 도구생이야. 예, 조심해 가셔요. 다음번에 무대에 날 초대하지. 그치? <laughs> 자, 그래서 요런 분위기로다가 한 바퀴 더 갈게요. 어저께 누가 그러대. 내가 어저께 열애를 부르고 나니까 누가 나한테 그 허영란의 날개를 부르면 어울릴 것 같디야. 그래서 아이고 고생 많으세요. 죄송해요. 짧게 할게요. 진짜 죄송합니다. 큰 소리로 근데 그래야 되는 거야. 사람이 힘들거든. 저분들은 더 힘들어요. 진짜 진짜 더 힘들어. 고생하신다고 박수 한번 주고. 자, 어, 그래 진짜. 어, 어쨌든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기 때문에 좋은 마음으로도 생각해야 돼요. 자, 그래서 저 허영란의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괜찮아. 난 제일, 제일 충청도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말이 뭔 줄 알아요? 괜찮아요. 충청, 내가 충청도잖아. 충청도에서 최고로다가 듣긴 말, 좋은 말이 뭐냐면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래? 그치? 그게 충청도에 제일 구수한 말이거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얘기요. 그치? 괜찮아. 그래, 그래. 그래서 허영란의 날개. 어, 사실은 요 날개가 내가 스물한 살에 요걸로다가 어, 옛날에 그 진심원이 요즘에 보약 같은 친구 있지? 걔하고 옛날에 같이 무대에 서서 노래 많이 불렀던 노래네. 그래서 제가 요 허영란의 날개, 내 스물한 살에 무명을 벗었던 그 노래인데 제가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허영란의 날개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서 자, 가지 마세요. 이따 우리 하늘이 품바가 진짜 touch by touch 해줍니다. 자, 준비됐으면 허영란의 날개로 갑시다. 차려.
일어나라 알라 다시 한번 걸어라 뛰어라 젊음이여 꿈을 안고 뛰어라 날아라 날아라 오래 찬 인생이여 일어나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날아라 날아라 오래 찬 인생이여 일어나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괜찮아요, 여러분 분위기? 원래 마이크를 이렇게 잡고 하는 거를 해야지 참 짝짝 빼가면서 이러는데 요거를 키면은 좀 여러분이 듣기에 목소리가 좀 더 많이, 제가 좀 딴 사람보다 호흡이 커요. 누가 나 불렀어요? 뭐 신청곡 하려고 불렀어? 아니지? 자, 됐어. 이제 그만 팔고, 자, 누구 없어 하고, 왜냐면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내일은, 내일부터는 이제 이 공연 안 옵니다. 옆에 있는 이거 안 오니까 팔월 십구일까지 계속 일곱 시부터 저희가 끝까지 공연을 해드려요. 근데 우리가 하늘이 품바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왕이면은 제가 좋아하는 노래 이 분위기로 갈게요. 그래서, 어, 제가 원래 북장구 치고 막 깽가리 치고 이거 두들기고 하는 거 좋은데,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품바 공연단에서 잘 들어보지 않았던 노래 중에 옛 추억의 노래 누구 없어. 괜찮겠어요? 어, 이런 분위기로다가 제가 누구 없어를 한 곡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앵콜하면은 제가 신청곡으로다가 또 한 곡만 더 받아서 함께하고, 그리고 바로 우리 하늘이 품바와 함께하고, 또 왜냐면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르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이 자리에서 즐기고 싶으신 분, 그런 분들의 시간도 가져야 하니까, 예, 오늘은 예, 공연이 길지 않아도 조금 양해 말씀드립니다. 자, 준비됐으면 누구 없어로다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려 경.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어두운 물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 대답하지. 어두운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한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보 사람 저기 있어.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주.
예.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 끝에 물든 내 모습 지워주리. 그곳에 감사하듯 그냥 한번 불러봤어. 오늘을 기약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 하는 생각에 이제는 자려, 이제는 자려 안 해. 잠을 자는 나를 깨워주리. 거기 누구 없어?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놔주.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놔주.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주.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예예, 예. 아이고 더 해주고 싶은데, 진짜 더 해주고 싶은데 웬만하면 지금 먼 지역에 계시는 양반들 대체적으로 없지요. 혹시 먼 지역에도 다음번에 공연에 꼭 관광버스로 다 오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여기 계신 양반들은 팔월 십구일까지 매일같이 우리 장부, 장부를 단장님께서 준비해놨으니까 와서 일수를 찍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진짜, 왜냐면 제가 진짜 길게 해드리고 싶지만 하늘이 품바 보고 싶으신 분들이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그래서 우리 하늘이 품바와 함께하고, 우리 지금 그리고 영상을 찍어주시는 이 여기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함께 해주시는 저 뒤에 김종경 감독님, 그리고 우리 청단이 청단이 감독님, 그리고 여기 장수생각 작은 거인 감독님, 그리고 페이스북에 천년바위와 자유의 소리를 함께 실방으로 다 내보내시는 감독님들과 함께, 예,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 예, 유튜브 또 페이스북에서 함께 재방으로 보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품바 오만 원이었습니다. 하늘이 품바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